안녕하세요. 필조은 치과 대표원장 윤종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아마 임플란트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받으신 분들이실 텐데요. 치료 받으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술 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회복 기간과 임플란트의 성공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 직후 관리에 대하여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약간의 통증은 상처가 잘 아물고 있다는 자연스러운 신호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병원에서 처방해 드린 진통제는 아프기 시작할 때가 아니라 아프기 전에 정해진 시간에 맞춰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속이 쓰릴 수 있으니 꼭 식사 후 삼십 분 안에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붓기를 잡는 핵심은 냉찜질입니다. 첫 이틀 동안은 얼음팩을 수건이나 종이 타올에 감싸서 수술 부위 쪽 볼에 대고 십 분 대고 십 분 쉬는 방식으로 반복해 주세요. 특히 뼈 이식을 하셨다면 붓기나 멍이 조금 생길 수 있는데 보통 삼 일째에 가장 심했다가 서서히 가라앉으니 너무 놀라지 마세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출혈 관리입니다. 치아를 뽑거나 임플란트를 심은 자리에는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기 위해 혈병이라는 피딱지를 만듭니다. 이 혈병은 노출된 뼈와 신경을 보호하는 천연 붕대 역할을 하고 새살이 돋아나는 기반이 되기 때문에 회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약간의 출혈은 이 혈병이 만들어지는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수술 직후 물려드린 멸균 거즈를 최소 한두 시간 동안 지그시 꽉 물고 계세요. 이 시간 동안에는 말씀을 하시거나 입을 움직이는 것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압박만이 혈병 생성을 도울 수 있습니다. 거즈가 피로 흠뻑 젖었다고 너무 자주 교체하면 오히려 혈병 생성을 방해하니 주의해 주세요. 거즈를 제거한 후에도 피가 스며 나온다면 깨끗한 녹차 티백을 활용해 보세요. 녹차의 탄닌산 성분은 혈관을 수축시켜 지혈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티백을 따뜻한 물에 적셨다가 살짝 짜서 식힌 후 수술 부위에 올리고 삼십 분 정도 꽉 물고 계시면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의 불편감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지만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치료받으신 치과로 연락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새 거즈로 삼십 분 이상 강하게 압박해도 피가 계속 흠뻑 젖어 나올 때. 두 번째, 수술 후 삼, 사일이 지났는데 통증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극심해질 때. 이는 혈병이 떨어진 건성 발치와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나거나 수술 부위에서 노란 고름이 나오고 심한 입냄새가 날 때. 네 번째, 붓기가 목 아래로 퍼져 침 삼키거나 숨쉬기가 어려울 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수술 부위의 마취가 풀린 후에도 입술이나 턱 주변의 감각이 무디거나 이상한 느낌이 하루 이상 지속될 때. 위와 같은 경우 치과에서 이를 알 수 있도록 연락하시고 꼭 조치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수술 직후 주의사항에 대해 다루어 봤습니다. 알려드린 내용만 잘 지켜주셔도 훨씬 편안하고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주저하지 마시고 진료받으신 병원으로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지금까지 필조은 치과 윤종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